The corporate model is the oldest and most efficient structure history has ever shown us.
안녕하세요, 하쭈입니다. 4월 15일 라인업이 교체된 PS4 봄 세일 게임 중 최저가를 갱신한 한국어 추천 게임들과 Play at Home 캠페인으로 제공되는 무료 게임들의 정보를 모아봤습니다.
This is Halcyon, the furthest colony in the galaxy, proudly owned and operated by corporations. Everything we have, everything we are, we owe to them.
처음 추천드릴 게임은 19년 작년에 출시한 아우터 월드입니다. 아우터 월드는 엑스박스 게임 스튜디오 산하의 미국의 게임 개발사 옵시디언 엔터테인먼트에서 개발한 싱글플레이 SF RPG 게임입니다.
They are always with us. No one has ever gone against them.
폴아웃, 아케이넘 등 여러 명작 RPG들을 개발한 팀 케인과 레오나드 보야스키가 10여 년 만에 다시 뭉쳐 개발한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지구에서 할시온으로 이동 중 길을 잃은 우주선에서 동면해 있다가 괴짜 과학자 피니어스 웰스에 의해 예정된 것보다 수십 년 늦게 깨어난 주인공이 되어 할시온에 드리워지는 음모 속으로 뛰어들게 됩니다. 상당히 자유도가 높은 게임으로 게임에 등장하는 모든 NPC를 죽일 수도 있으며 캐릭터를 암살자나 악당 또는 사이코패스 등 원하는 방향으로 키울 수 있습니다. 또한 대화를 할 때도 선택지에 따라 상대방 반응이나 스토리텔링까지 바뀌는 상호작용이 정말 뛰어난 게임입니다.
But
동료들은 2명까지 동행이 가능한데 각각 고유한 능력과 스킬 보너스 그리고 side quest를 갖고 있습니다.
stranger has just arrived. Someone who's challenging corporate war.
게임의 장점으로는 선택에 따라 실제로 전체 스토리에 큰 영향을 주는 상호작용과 다양한 방법으로 플레이 가능하고 경험할 수 있는 많은 이야기 루트가 존재하는 점을 꼽을 수 있으며 풍부한 캐릭터와 동료들 그리고 유쾌하고 신나는 대화로 좋은 평을 받았습니다.
Someone who's digging up their secrets. He's a villain. Looks like the bleeding stopped.
하지만 동일한 패턴을 보이는 적들과 동료 AI 및 부족한 아머 customizing은 아쉽다는 평입니다. 아우터 월드는 메타스코어 85점을 받은 작품으로 메인 스토리 분량이 12시간 정도 되고 side quest 및 추가 요소를 포함 24시간 정도 분량의 게임입니다. PS4 정가 63,000원 게임인데 이번에 6개월 만에 최저가를 갱신해 4월 28일까지 33% 할인된 42,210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I suppose time will tell, but no matter who the stranger chooses to be, the Halcyon colony.
참고로 출시 이후 월평균 5.7% 할인율을 보이는 게임으로 앞으로 10% 정도 추가 할인을 위해서는 약 2개월 정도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全世界に衝撃を与えた独創的シミュレーション RPG が完全 最新作で登場。
다음 추천드릴 게임은 18년에 출시한 전장의 발큐리아 4입니다. 전장의 발큐리아 4는 일본의 게임 개발사 미디어 비전에서 개발한 전장의 발큐리아 시리즈의 네 번째 작품인 싱글플레이 턴제 전략 RPG 게임입니다.
より手書き 感を追求し たグラフィッ ク表現キャンバス。温かくも緻密な表現で物語を壮大に描いていく。
황제가 통치하고 있는 동유럽 제국연합과 공화국들인 대서양 연방기구에 의해 분단된 가상의 유럽 대륙이 배경으로 광물자원 라그나이트를 둘러싸고 서로 대립하다 제국연합군은 불가침 조약을 파기하고 연방 동맹국을 공격하게 됩니다.
戦略とアクションが融合し たバトルシステム
제국과 연방 사이에 위치한 소국인 갈리아 공국에서 연방군은 본격적인 방공작전을 준비하게 됩니다. 병과별 특성이 다른 병사들로 부대를 편성해 전장에 들어가 턴제로 전투를 하게 되는데 내 턴이 되면 각 병사들은 액션 포인트 안에서 이동, 공격 등의 행동을 하는 방식입니다.
マップ で地形や敵の位置を 見ながら行動させたいキャラクター を選択するコマンドモード。選択したキャラクターで 移動や攻撃を行うアクションモード、 2 つの モードで進行する。
새롭게 척탄병 병과가 추가되었고 사망 직전에 마지막 행동을 할 수 있는 브레이브 시스템과 command point를 사용해 순양함 센츄리온의 지원을 받을 수 있는 15도가 도입되었습니다.
おなじみの兵科 に加え、新たな兵科も登場。
게임의 장점으로는 기존 턴제 방식의 독특함을 잘 조화시킨 균형 잡힌 전투와 기억에 남는 멋진 캐릭터들을 꼽을 수 있으며 처음 게임을 접하는 사람도 쉽게 익힐 수 있는 잘 구성된 tutorial과 대규모 캠페인을 포함 상당한 게임 볼륨으로 좋은 평을 받았습니다.
敵団兵 は曲射によ る攻撃で 遮蔽物 を決めた攻撃も可能。そし てシリ ーズ 最大規模となる広大な戦場が多 数登場。刻一 刻と変化する戦場でより 多 彩になった戦略戦術 を駆使して 自軍を勝利へ導け。
하지만 너무 정적인 컷신과 멀티플레이가 안되는 점, 그리고 불편하고 번거로운 UI는 아쉽다는 평입니다. 전장의 발큐리아4는 메타스코어 84점을 받은 작품으로 메인 캠페인 분량이 36시간 정도 되고 사이드 퀘스트 및 추가 요소를 포함 48시간 정도 분량의 게임입니다.
過酷 な戦場では時に 倒れる者も。瀕死状態からは衛生兵による救
PS4 정가 59,800원 게임인데 이번에 5개월 만에 최저가를 갱신해 4월 28일까지 80% 할인된 11,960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若者たちは 戦場へと向かう。すべては戦争を終わら せるため。
참고로 출시 이후 월평균 3.2% 할인을 보이는 게임으로 앞으로 10% 정도 추가 할인을 위해서는 약 3개월 정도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仲間との絆、託 された思い、君の成し遂げる意志が試される。
E 小隊迎撃態勢、状況を打開する。
戦場。
다음 추천드릴 게임은 18년에 출시한 완다 거상입니다. 이코를 제작했던 디렉터 우에다 후미토의 두 번째 작품인 완다 거상은 2005년 플스2로 첫 출시 후 2011년 플스3로 리마스터되고 2018년 플스4로 리메이크하여 출시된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완다는 제물로 바쳐진 사랑하는 소녀 모노의 생명을 되찾기 위해 금단의 땅 신전에 있는 도르민에게 찾아가 부탁하자 도르민은 16개의 거상을 파괴하는 조건을 걸게 되고 완다는 거상을 차례차례 상대하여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이코에서는 최대한 전투를 피해 진행하는 방식의 최종 보스전만 있는데 반해 이번 완다 거상에서는 16개 거상을 상대로 하는 아예 보스전만을 하게 됩니다. 거대한 전장에서 거상을 찾아 무찌르고 다시 신전을 찾는 방식으로 진행되며 게임을 한번 클리어하면 타임 어택과 하드 모드가 가능해집니다. 하드 모드에서는 거상들의 공격이 더 빨라지고 공격력과 방어력이 상승하게 됩니다. 게임의 장점으로는 원작의 경험을 향상시키는 놀라운 비주얼과 장관을 보여주는 재미있는 거상과의 전투를 꼽을 수 있으며 돌아다니는 것만으로도 좋은 아름다운 세계와 멋진 OST로 좋은 평을 받았습니다. 또한 게임의 모든 어셋을 하나부터 열까지 다시 만들었지만 새로운 조작법을 제외하고는 원작의 게임 플레이를 그대로 재현해 역대 최고의 리메이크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끔씩 불편한 카메라 시점과 리메이크되면서 새로운 컨텐츠가 없는 점은 아쉽다는 평입니다. 완다와 거상은 메타스코어 91점을 받은 작품으로 메인 스토리 분량이 7시간 정도 되고 side quest 및 추가 요소를 포함 9시간 정도 분량의 게임입니다. PS4 정가 27,800원 게임인데 이번에 무려 1년 만에 최저가를 갱신해 4월 28일까지 50% 할인된 13,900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참고로 출시 이후 올평균 2.4% 할인을 보인 게임으로 앞으로 10% 정도 추가 할인을 위해서는 약 4개월 정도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SI에서 Play at Home 캠페인을 진행하며 액션 어드벤처 게임 언차티드 네이선 드레이크 컬렉션과 어드벤처 게임 Journey를 5월 5일까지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You gonna plunder a few temples, loot the museum?
That's just a little historical research.
15년에 출시한 언차티드 네이선 드레이크 컬렉션은 미국의 게임 개발사 너티독에서 개발한 3인칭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플스3로 출시했던 언차티드 1편부터 3편까지 총 3편을 해상도와 텍스처 등을 remaster하고 최고 난이도인 극악 난이도를 추가하여 플스4로 출시된 작품입니다.
Client is willing to part with a huge sum of cash if they acquire a certain object. They called it the wish-fulfilling jewel.
플스3 명작이라는 평을 받은 기존 언차티드 시리즈를
Hundreds of millions.
Hang on a minute. Easier said than done.
업그레이드된 비주얼과 새로운 난이도를 추가하여 이미 플레이해본 유저와 신규 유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작품이라는 평을 받았습니다.
It's a forgery. Honor among thieves, huh?
You're a pirate.
네이선 드레이크 콜렉션은 메타스코어 86점을 받은 작품으로
You're gonna snatch that treasure right off me.
They get us all killed!
메인 스토리 분량이 27시간 정도 되고 side quest 및 추가 요소를 포함 32시간 정도 분량의 게임입니다. 15년에 출시한 Journey는 미국의 인디게임 개발사 댓게임 컴퍼니에서 개발한 3인칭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12년 플스3로 출시 후 15년 플스4로 이식된 작품으로 플레이어는 사막 한가운데서 깨어난 여행자가 되어 고대 저니의 세계를 탐험하게 됩니다. 최고의 OST와 아름다운 비주얼, 그리고 참신한 경험이 가능한 온라인 멀티플레이로 호평을 받은 작품입니다. 저니는 메타스코어 92점을 받은 작품으로 메인 스토리 분량이 2시간 정도 되고 side quest 및 추가 요소를 포함 3시간 정도 분량의 게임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플스4 추천 할인 게임 정보는 여기까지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